축하드립니다, 총회장님. 합동총회 제1대 총회장이 되신 것을 축하드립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예, 이 합동총회를 이제 어떻게 이끌어 나가실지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.
지금 코로나로 인해서 많은 어려움을 갖고 있는 이 현재 시점에서 사각지대를 바라보고 또 우리 107회 합동총회의 질서와 또 규칙에 의해서 이렇게 잘 이끌어갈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제가 최선을 다해서 섬겨보겠습니다. 우리 너무나 혼탁한 이 시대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일에 또 복음을 위해서 최선을 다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도록 그렇게 다짐합니다. 감사합니다.